안녕하세요. 용산동에 사는 이금복입니다. 나이는 63년생이고요. 작년 12월 31일자로 퇴직하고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평생 교육원에서 핸드폰 양성자 교육 받고 있습니다. 네, 많이 재밌습니다. 여행을 많이 다니진 못했거든요. 직장 생활 하는 동에. 그래서 지금은 여행 계획을 많이 잡고 있어요. 그래서 준비 중에 있어요. 뭐 운전도 좀 연습도 하고 있고요. 저는 갈 수 있는 여건을 만들려고 좀 준비를 좀 하고 있는 상태예요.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요. 지금은 그냥 그거 배우고요. 차례차례 뭐 미싱이라던가 그런 것도 차례 기회가 되면은 배워볼까 하고 생각 중에는 있어요. 일하는 중에는 거의 그러니까는 주말에 할 수 있는 거는 그러니까는 간단하게 뭐 등산을 다니는 정도. 그래서 등산은 조금 열심히 다녔던 것 같아요. 일하는 중에는 그냥 거기에 딱 그냥 내 시간을 올인했었고, 주말에나 쉬는 시간에는 또 거기에만 너무 올인하니까 다른 일을 저는 할 수 있는 여력이 별로 안 되니까 간단하게 저는 하기가 편리한 거는 저는 내가 제 수준에는 아마 등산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등산을 나름대로는 좀 시간 되는 한 특별한 계획이 없는 한 열심히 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쉴 수 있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참 시간이 아까워서 좀 쪼개서 썼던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니까 많이 내가 바쁘게 살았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요. 요즘 생각에. 처음 직장 생활할 때는 거의 뭐 도와주는 사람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점점 나눠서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전 가사에 대한 부담을 조금 많이 덜어줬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러니까 식사는 좀 해결 많이 해줬어요. 특히 저녁에 이럴 때는 내가 뭐 신경 안 써도 다 해결할 정도로 해줬으니까 그런 거는 좀 많이 서로 많이 도왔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는요. 다른 면은 또 아닌 것도 있고요. <laughs> 일남 일녀요. 딸 하나, 아들 하나. 예. 큰 아이가 아들이고 작은 아이가 딸이고요. 특히 좀 우리 아들이 아빠랑 같이 가사를 많이 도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빠 할 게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아들이. 근데 이제는 딸은 좀 안 했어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작은 애가 딸이다 보니까 좀 아빠가 내가 안 시킨 거보다는 아빠가 안 시켰던 것 같아요. 저는 당연히 하죠. 예, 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조금 힘은 들었는데 재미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거기에 대한 생활이 재미있고 지금도 절대 후회 안 해요. 아마 돌아간대도 아마 더 열심히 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은 있어요. 예. 봉사를 하면 좋겠는데 봉사하기에는 제가 경제적으로 조금 저기 해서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요. 그러니까는 시니어 활동을 하면서 도움도 되고 저한테도 조금의 도움도 되고, 그러니까 욕심은 많이 부리진 않고 조금의 도움과 다른 사람도 좀 도와줄 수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천천히 뭐를 배워야 되는지 뭐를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게 생각으로는 준비는 하고 있어요. 아직 실천은 잘 못하고 있는데 생각으로는 준비를 하고 있어요. 가끔 저는 뭐 학교 운동장을 좀 돌거나 오전에 일찍 일찍 돌거나 뭐 산에 뭐 가는 거 이렇게 뭐 지금 여기 충주에서는 제일 가깝고 좋은 산이 저는 남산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남산을 좀 열심히 다니려고 노력하고요. 또 제가 저한테 칭찬하고 싶은 루틴은 아침에 일어나면은 약간의 스트레칭, 뭐 기지개 펴기라던가 뭐 간단한 스트레칭 정도요. 뭐 이렇게 앉았다 일어나는 정도, 그 정도의 뭐 이렇게 시간은 많이 할애는 못하고요. 한 뭐 제 생각에는 한 뭐 15분 내외 정도 하는 것 같은데도요. 제가 생각에 꾸준히 하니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특별하게 뭐 어깨가 아프다던가 뭐 다리가 아프다던가 그런 거는 조금 예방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 루틴으로는 제가 그건 저한테 칭찬을 해요. 조금씩 하는 것도 거의 날마다 하니까 좀 도움이 되지 않나 해서 그건 아니 어릴 적에는 사실 제가 등치가 작아요. 그러니까 등치가 작았는데 어릴 적에는 많이 아팠어요. 그러니까 사실 제가 어릴 때는 너무 많이 아파서 우리 부모님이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사랑구실을 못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소풍을 걸어서 가지 못했어요. 걸어서 못 가고 엄마랑 같이 갔다 엄마랑 같이 왔어요. 다리가 아파서 못 걸었어요. 그러니까는 전체적으로 기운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릴 때 제가 어릴 때는 병원을 이렇게 흔하게 갈 수 있는 여건이 못 되었거든요. 그럴 때 저는 정말로 많이 아프면 저는 엄마가 간신히 병원에 데리고 가셨거든요. 정말로 많이 아플 때. 그러면은 그 의사 선생님이 항상 말씀하신 게 영양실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는 그게 제 생각에는 소화가 안 돼서 안 먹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확실히는 제가 어려서 기억은 못 했는데 공부하다가도 교실 뒤에서 그냥 누워 있었던 적도 많거든요. 배가 많이 아팠어요. 배가 아파서 항상 보면은 이렇게 교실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쭈그리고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왜 배가 아팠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속이 안 좋으니까 안 먹고 안 먹으니까 영양실조가 걸려서 또 아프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어릴 때는 정상적인 아이들 마냥 이렇게 활발하게 뛰어다니고 뭐 더 활동을 많이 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릴 때 많이 먹지를 못했으니까 항상 좀 마르고 왜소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어릴 때 마르고 왜소했던 체형이 그냥 그대로 지금까지도 좀 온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지금은 그 전보단 체력이 많이 좋아진 것, 어릴 때보단 좋아졌지. 아프지 않으니까 일단 그 전보다는 많이 좋아졌는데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워낙 체력이 약하니까 그러니까 똑같은 조건의 친구들에 비하면 내가 좀 아무래도 좀 그렇지요. 약한 편에 들어가겠지요. 근데 지금은 제가 노력을 한 건지 어쩌는지 아이들 키우면서, 그러니까 아들을 키우면서 내가 그때 그러니까 이 체력이 아주 그냥 급속적으로 성장이 됐어요. 그러니까는 그 아이를 케어하다 보니까 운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에. 활동을 많이 하니까 이제 식욕도 돌아왔고, 건강도 돌아왔고, 다리도 탄탄해졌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전에는, 아이 낳기 전에는 늘상 다리가 아팠어요. 그러니까는 항상 다리가 아팠었거든요. 조금만 걸으면은 다리가 항상 아팠는데, 그 우리 아이 낳고부터 그게 어느 때부터 없어졌어요. 남 도와주는 일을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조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는 주위에 약간 만약에 좀 조금 힘들어하면은 그 사람 도와주는 게 내가 좀 즐겁더라고요. 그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엄청 많이는 안 하는데 사소하게 왜 조금씩 조금씩 왜 도와줄 수 있는 상황이면은 왜 또 만약에 저 친구가 이런 경우 많았어요. 그러니까는 회사 다닐 적에 저는 거기 다니고 있고 저는 새로운 사람이 신입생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작업할 수 있는, 그러니까는 뭐 여러 가지 장갑이라던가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준비가 안 돼 있으면 좀 저는 그게 눈에 보여서 좀 미리 좀 도와줬던 것 같아요. 뭐 커피라던가 물이라던가 뭐 종이컵 같은 거 좀, 종이컵 같은 거라도 뭐 미리 필요하시면은 쓰시라고 그러면서 그거를 좀 그러면은 좀 내가 그 사람, 그러니까 입장이 내가 처음에 어디 가면은 힘들잖아요. 낯설고 좀 힘든데 그런 걸 조금 도와주면은 그 사람이 좀 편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나쁘지 않아요. 그냥 좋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은 나한테는 별거 아닌데 그 사람은 조금 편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하고는 그런 식으로 잘 그냥 지냈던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가끔. 그렇게 해주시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감사하죠. 아, 만약에 정말 누가, 아, 이쁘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는 친구들 만날 적에, 이렇게 어디 갔을 때 만날 적에 딱 만났을 때, 아우, 이쁘다 그러면 너무 좋죠. 너무 감사하고, 진짜 감사한 일이거든요. 난 진짜 그거 같이 감사한 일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정말 내가 이쁘다, 이뻐서 이쁘다 해주시는 것보다는 어쨌든 내 기분을 좋게 해주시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 들으면 너무 감사해요, 진짜. 그리고 저도 되도록이면은 듣기 좋은 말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저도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또. 그러니까 좋더라고요. 제가 들은데 좋으면 남도 좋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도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하는 편이에요. <laughs> 나에 대한 칭찬요? 아, 저는 결혼 생활이 사실은 우리 때 보면은 넉넉하지 않았거든요. 지금도 만약에 외벌이라면 그다지 넉넉하지 않고 옛날에도 그랬고 사실 어느 세대나 어느 적이나 외벌이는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저도 만만치가 않아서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아이들 교육도 시켰고 아이들도 저는 자기네가 아이들이 하고 싶다는 거는 내가 사실 최선을 다해서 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저는 저에 대해서 그건 많이 칭찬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했었던 원동력은 사실 아이들이죠. 스스로도 좀 잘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로 저는 아이들 저는 졸업하고 이제 경제적으로 독립하면서 저는 좀 마음이 좀 많이 편해졌던 것 같아요. 그냥 강아지가 중간에 있으니까 그때는 아이들 같이 매개체가 돼서 약간의 대화 그냥 그렇게 지내는 것 같아요. 뭐 특별하게 친하게는 안 지내는 것 같아요. <laughs> 내가 하고 싶거나 내가 한다는 거는 그다지 그러니까 엄청 좋아하지는 않았어요. 제가 늘상 만약에 주말에 산에 가거나 하는 거 좋아하진 않았는데 그래도 반대 안 해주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게 너무 고마워요. 아이들 키울 적에도 그냥 내가 뭐 이렇게 하자라면은 특별하게 반대 안 하고 적극적으로 뭐 이렇게 막 하지는 않아서도 이렇게 한다라면은 그냥 좀 약간 그냥 옆에 그냥 있어주기만 한 거? 그거 감사하게 생각해요. 부부는 많은 걸 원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감사한 거는 제가 어릴 때 몸이 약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애들 아빠 만나면서 조금 건강해졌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키우면서 건강해진 것도 있고, 그러니까 내가 먹을 수 있는 먹는 걸 배웠다랄까? 그러니까 제가 먹는 걸 배웠어요. 그러니까 애들 아빠한테 아, 이거는 이래서 맛있고, 아, 이거는 이렇게 먹는 거고, 아, 이거는 뭐, 나는 쉽게 얘기해서 만약에 내가 고기를 잘 안 먹었거든요. 옛날에 어릴 때는. 그래서 고기를 안 먹으면은 요만큼을 조금씩을 먹게끔 한번 맛만 봐. 이거 조금만 먹어봐. 그런 식으로 제가 음식을 배웠거든요. 그것도 참 감사해요. 그래서 그 덕분에 제가 건강해진 거지. 사실은 먹는 게 원래는 제일 중요한 건데 어릴 때는 그 먹는 거의 중요성을 몰랐으니까 제가 그거를 몰랐고, 근데 저는 같이 저는 있으면서 그거를 좀 배웠던 것 같아요. 먹는 거에 대해서 좀 배웠던 것 같아요. 민호 아빠, 나하고 생활하면서 사실 내가 가시락을 많이 떨어서 힘들었던 거 다 알고 있고, 그래도 나를 많이 봐줬던 것 같은 생각? 그래서 고맙게 생각해. 항상 감사해.